요즘 서울에서 가장 핫한 지역으로 손꼽히는 성수동에서 가성비 좋은 초밥으로 유명한 스시도쿠 더 성수에 다녀왔어요. 서울 성동구 서울숲6길 13 1층에 위치해 있어요. 네이버로 예약이 가능하며 런치 1부는 11시 30분부터 12시 50분까지 이용 가능해요. 내부는 매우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요. 평일 런치 정식은 15,900원에서 25,900원이고 스시는 15,900원에서 32,900원이에요. 스시사라는 7,900원부터 32,800원이고
나는 여기는
추가 스시는 5,900원에서 12,900원이에요.
괜찮아 안 하는 줄 알았는데 한참이면은 다이어트
히츠마부시는 22,900원이에요. 소고기 우동은 14,900원이고 스키야키는 24,900원이에요. 단품 사시미는 종류가 매우 다양한데 7,900원부터 시작해서 69,000원짜리 더 성수 사시미까지 준비되어 있었어요.
뭘 메뉴가 이렇게 또 많아. 어? 사진만 올려놓고 다 안 되는 거 아니야?
단품 수제 튀김은 4,900원부터 17,900원 사이예요. 시그니처 특정식은 25,900원부터 시작해요.
메뉴 진짜 많다.
하이볼과 사케는 8, 9,000원대 가격으로 드실 수 있어요.
술이고 여기.
요즘 소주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6,000원이었고 맥주도 비슷한 가격이었어요. 콜라와 사이다는 3,000원에 판매 중이에요.
네.
저희는 2인 이상 주문 가능한 시그니처 스시와 뜨끈가득 라이브 우육 스키야키 특정식을 주문했어요. 단무지와 간장 그리고 스키야키에 묻혀 먹을 수 있도록 계란 노른자가 함께 나왔어요.
우리 맛집에도 이 조수는 근데 그걸 내가 우리 애들한테 몇 번 표시를 했더니
신선한 육회가 가장 먼저 나왔어요. 먹기 전에 일단 계란 노른자가 육회에 잘 입혀지도록 열심히 섞어주었어요.
골프 치러 와?
아니요, 뭐 강의하러 오는데.
계란 노른자가 충분히 섞여있는 육회 한 젓가락을 마른 김에 돌돌 말아준 뒤에 간장에 살짝 찍어서 먹어보았어요. 김과 육회의 식감이 어울려 맛이 좋았어요. 배추와 소고기가 잘 어우러진 스키야키도 맛있게 먹었어요. 8피스의 스시도 평균 이상의 수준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육회는 꼭 한번 드셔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